아유, 나는 부모님이 뭐 어쩌고 저쩌고, 나는 우리 부모님이 나를 낳았는데 어쩐, 이러면 안 돼요. 하나님한테 혼나. 인간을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어요. 그러면 내 몸에 대해서 여러분 얕잡아 보고 우습게 보면 하나님을 우습게 보는 거지요. 아버지 어떡해요. 오늘부터 여러분 좀 여러분의 자존감을 좀 세우세요. 예? 알았어. 나는 목소리 좀 봐라. 나는 내 몸은 하나님께 받은 몸이다.
하나님께 받은 몸이다.
좀 폼 좀 잡으면서 좀. 아버지, 김정은한테 받았어? 김일성한테? 아유, 어? 뭐 뒤집어 쓴 건 많이 있지만 <laughs> 여러분의 몸은 세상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이에요. 어? 이제 알아봤냐? 폼 좀 잡아요. 그리고 또 받은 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도 중요하지만 또 뭐라 했냐? 하나님께 받은 몸은 너의 가운데 계신 여러분의 몸이 성령의 전이래. 성령. 저는 집전자에 집을 말하는데 여러분의 몸은 집이래. 집. 집은 누가 사는 게 집이잖아요. 여러분의 육신의 집이 있듯이 여러분의 몸은 성령님이 사시는 집이래. 아멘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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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너무 좋아서 그래요.